What are you saying? Not the time or the place, baby, it's not right. It's not right, no. Going insane. Got a problem to fix, can we face it tonight? Face it tonight, oh. No way, though. Maybe I can't let go. Maybe I thought you'd take my side, my side. No way, though. You never think it through. One more round, I'm not going down tonight. Baby, you're worth the fight.
안녕하세요, 리얼한방입니다.
최근에 저희 구독자분 중 한 분께서 저희의 촬영 방법과 표현 방식이 요즘 많은 타운하우스 영상들 중에서 만족감을 느끼신다고 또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음, 저희가 구조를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자라는 거를 굉장히 모니터링을 많이 하면서 연구를 많이 했죠.
그렇죠. 연구도 많이 했죠. 예.
그 부분을 알아주신 것 같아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저희가 힘이 납니다.
인사 한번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감사합니다. 이번에 저희가 와 있는 곳은 고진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타운하우스 현장입니다. 여기는 총 마흔두 세대의 국민주택 규모 이하로 건축이 되다 보니까 가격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좋죠.
그렇죠. 주변에 의료기관이나 관공서 그리고 대형마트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구축이 되어 있고, 여기 옆에 고림중학교가 도보 일 분 컷인 것만 봐도 생활 입지는 충분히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기 타운하우스는 총 네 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저희는 가장 인기가 많은 A타입, B타입을 차례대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타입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구조, 동선, 설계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놓치고 지나갈 법한 부분도 섬세하게 구성을 잘 짜놨으니까요. 내부 영상 가시죠.
가시죠.
A타입 내부 살펴볼게요. 일 층은 거실과 주방, 침실, 욕실로 구성됩니다. 부분 맞춤이 가능하여 침실이 불필요하시다면 거실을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거실은 고급스러운 포인트로 아트 월이 디자인되어 있고요. 샤시를 통해서 정원으로 출입이 가능합니다. 고급스러운 자재와 마감이 집의 분위기를 더 살려주는 것 같아요. 주방 쪽에서도 뒷문을 통해 출입이 가능하고 싱크대와 수납장은 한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고급 브랜드와 매칭하여 분위기와 조화로움을 살렸네요. 다음은 일 층의 침실과 욕실을 볼게요. 일 층 침실은 생활을 위한 별도의 공간이나 게스트룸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단 옆쪽으로 세탁실 공간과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타운하우스들이 일 층 욕실은 세면대와 양변기만 설치하는데 여기는 샤워부스까지 설치되어 있어 쾌적합니다. 사랑스러운 분위기의 일 층인데요. 이 층은 어떤 모습일지 올라가 볼게요. 이 층은 부부 침실과 자녀 침실 그리고 욕실로 구성됩니다. 먼저 부부 침실을 살펴볼게요. 부족하지 않은 넓은 공간으로 활용성을 높였고요. 창을 통해 바깥의 확 트인 경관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파우더룸의 구조가 특이한데요. 부부를 위한 공간으로 가볼게요. 파우더룸 옆으로 욕실 출입이 가능합니다. 샤워부스가 설치된 욕실은 복도에서도 출입이 가능한데 자녀와 함께 쓰는 욕실이다 보니 불편함을 최소화하기 위한 섬세한 구성인 듯 싶습니다. 자녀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녀방 역시 심플한 구조로 공간이 작지 않고요. 붙박이장 설치를 위한 별도의 추가 공간도 마련되었습니다. 섬세한 배려와 센스가 돋보이는 집인데요. 마지막으로 삼 층의 다락은 어떨지 올라가 볼게요. 보기만 해도 흐뭇해지는 아기자기한 다락방입니다. 아이들의 놀이방이나 취미 공간으로 활용하면 좋고요. 특히 이 타운하우스는 계단의 안전바가 촘촘하고 튼튼해서 안심이 될 것 같아요. 아담한 공간에서 대화를 나누기에도 좋습니다. 옥외 테라스도 구성되었네요. 나가볼게요. 널찍한 테라스가 마음까지 뻥 뚫리게 해주는 느낌입니다. 테라스를 좁히고 다락방을 넓힐 수도 있다 하니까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A타입 확인해 봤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지금까지 촬영한 타운하우스들 중에서 가격 대비 탑쓰리 안에 드는 것 같아요. 물론 정말 비싼 타운하우스들은 정말 뭐 엄청난 퀄리티를 자랑하지만 가격 대비했을 때 탑쓰리 안에 드는 것 같습니다.
어, 타운하우스들이 대부분 이제 그냥 정원만 있어요. 근데 이 앞에 보시면은 텃밭이 따로 꾸며져 있어요. 일단 텃밭이 있다라는 것도 큰 장점인데 바로 앞에 모든 생활권이 보여요. 전원 생활이 같이 어우러져 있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오늘. 예, 예, 탑쓰리는 아니더라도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저는.
도심에서 누리는 전원생활. 어, 아, 그리고 인테리어 효과일 수도 있는데 자재가 되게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예.
네, 추가적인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고진역 타운하우스 B타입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hy you playing? No rhyme or reason, oh, it's not fair. It's not fair, no. You said you were staying through the winter season, but you're not there. You're not there, no.